우와, 장미축제가 한창 준비 중이 새롭게 단장을 하고 있는 곳에 제가 미리 한번 와봤습니다. 야, 이렇게 숨어있는 사막여우도 너무 예쁘게 나오네요. 어, 와우, 홍학과 함께 이렇게 어우러져 있군요. 판다와쏭! 안녕하세요, 애동 여러분, 푸덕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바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판다월드와 거리가 있는 멀리 떨어진 곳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에버랜드 로로티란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는 어, 요 축제 장소에 와 있는데요. 방송이 되는 오늘이네요. 십육 일부터 다음 달까지 십오 일까지 에버랜드 로로티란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기 위해 어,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미리 나와봤고요. 많은 분들이 정성 들여서 이렇게 가꿔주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바오들이 생활하는 야외 방사장에 드디어 토끼풀 꽃이 활짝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제가 그 꽃다발이나 뭐 팔찌나 뭐 화관 이런 걸 만들어서 이 친구들에게 선물을 해주고 있는데, 오늘도 바오들에게 예쁜 꽃다발을 하나씩 만들어서 선물을 해줬거든요. 역시나 우리 바오들이 더 빛나더라고요. 더 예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 그런 은은한 향이 있어서 우리 바오들에게 enrichment 효과가 있어서 코를 자극하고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행동도 유발시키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같이 함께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빨리 우리 바오패밀리 불러볼까요? 나와라! 아이고, 낯익은 장면이다, 그지? 여기 이렇게 풀밭에 앉아서 죽순 먹고 당근 먹고 워터 먹고 했던 판다가 한 분 계셨지, 옛날 옛적에. 너 걔 옆모습 빼다 박았다. 우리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도 생김새로 연결돼 있어요. 그죠? 서로의 모습에서 바오 가족이 보여요. 엄마는 잠들어 있고 루이는 아직 자, 안 내려왔고, 후이가 엄마 자는데 뒤늦게 내려와서 대나무를 먹다가 엄마한테 모유까지 얻어먹고 조용히 제가 부사리로 챙겨주고 있습니다. 솜죽 죽순, 솜죽 죽순에 한 몸처럼 붙어있는 워터우도 잘 드세요. 남기지 말고. 워터우를 죽순 사이사이 마치 한 몸인 것처럼 꽉꽉 눌러서 붙여줘야지 잘 먹습니다. 야, 그러면은 너의 몸매가 다 탄로나. 이렇게 세상 다 보여줄 거야? 너의 뚱빵뚱빵한 배불뚝 입에 세상에 다 보여줄 거야? 자, 이번엔 당근이야. 아, 워터 붙은 죽순 버려버렸네요. 요 녀석. 야, 당근 속에 들은 건 먹고 워터 속에 있는 거는 아이코 <laughs> 아이코, 당근 속에 있는 것도 너무 많이 들어갔나 보다, 그지? 워터 함량이 너무 많아? 어우, 그래도 먹었네. 구독, 구독, 구독. 아, 버터 함량이 너무 많은가 봐요. 오늘 우리 바오들에게 줄 죽순을 미리 이렇게 다듬어 놔봤습니다. 귀여운 것들도 있네요. 우리 꼬맹이들 줄 귀여운 짜리몽땅한 엄마랑 아빠 판다가 먹을 솜죽, 길쭉길쭉한 두껍고 길쭉길쭉한 죽순들. 맛있는 죽순 먹자. 아침 죽순, 모닝 죽순. 예쁘게 촬영해달라고, 응? 마주보고 그렇게 드시는 거요? 감사하지 유저야. 바야흐로 솜죽 죽순의 계절이 도래했구나. 맛지다 맛지다. 너무 맛있다. 우리 아이바오도 모닝 죽순 빵각 빵각 맛있다. 아우, 러바오 기다란 죽순 하나 들고 먹고 있을 뿐인데 이렇게 멋있을 일이야 이게? 잡고 있는 털발도 멋지고 그냥 그냥 배불뚝이 아저씨 같은데, 어? 이렇게 멋있어. 야, 아저씨도 우습게 보지 마세요. 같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아우, 이제 우리 쌍둥이들이 대나무도 많이 먹고 몸집도 커지고 있어서 엄마와 이렇게 조금 거리를 두고 각자의 쉘터에서 각자의 대나무를 편안하게 먹을 수 있게 좀 도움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아이바오는 이제 저기서 혼자서 편안하게 아이바오도 대나무 먹고 있고요. 쌍둥이들은 또 여기서 먹을 수 있게 제가 나누어서 유도를 해줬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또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대나무를 먹어야지 또 편안하게 서로에게 방해를 하지 않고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죽순 뺏으러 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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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고, 후이가 죽순 뺏으러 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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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고, 한 입 뺏겼네. 너 빨리 먹더니. 야, 후이야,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는 어? 누이 거 아니냐? 누이 건데 왜 네가 먹냐? 어? 안 된다. 누이 거다. 내 거, 내 거, 내 거. <laughs> 자기 죽순 뺏었다고. 니 게 아니고 누이 거라고. 넌 니 건 다 먹었어. 누이 줄 거야. 누이야, 누이야. 자, 한 입 뺏긴 거 도로 <laughs> 뺏어왔어. 너 다 먹어. 어, 다 먹었어, 후이는. <laughs> 아유, 다 먹었다. 아, 껍질. <laughs> 귀염둥이들. 배 아프지, 배 아프지 않게 딱 정해진 양, 정량을 너희들에게 주고 있어요. 대나무 안 먹고 죽순만 많이 먹으면, 맛있는 것만 많이 먹으면 배탈 나요. 응? 뭐하니, 꿍딩아. 배가 부르냐?
너 이빨에 죽순 꼈니 혹시? 이빨에 죽순이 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 대나무 열심히 먹으면 자연적으로 빠지는데. 예, 아우, 드디어 바로 앉아주시네요. 아, 이게 툥바오, 툥바오가 원하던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그래, 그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거리를 두고, 엄마는 저 멀리서 열심히 대나무 드시고, 너네도 여기서 조금씩 거리를 두고 열심히 대나무 드세요. 분유 먹는 후이, 맛있게 분유를 먹어주세요. 아이고, 다 흘리자. 턱에 구멍이 났냐? 턱으로 다 샌다, 후이야. 응? 침착하게 쭉쭉 빨아먹어야지. 오, 그렇게 그렇게. 아이고, <laughs> 너가 지금 워터를 먹어야 되는, 너 분유 먹고 싶어서 워터 안 먹는구나. 너의 속셈을 알았다, 이제 내가. 그럴 생각 없거든. 후이처럼 워터도 잘 먹고 그냥 분유도 잘 먹어. 손해보지 말고. 맛있는 솜죽 죽순이에요. 나는 너 이렇게 철푸덕 앉아있을 때가 제일 이쁘더라. 그 안에 마디마디 숨겨진, 숨겨져 있진 않지. 눈에 다 보이지. 마디마디 붙어있는 워터, 아니, 아, 또 워터라고 얘기했네. 안 먹을까봐 걱정되는데. 마디마디 붙어있는 그거 가리지 말고 잘 먹어. 옳지. 어우, 잘 먹네. 최곤데. 밖에서는 아까 왜 이렇게 안 먹었어? 이렇게 잘 먹는 거야. 아이고, 에이, 떨어졌네. 안 떨어지게 잘 씹어. 어휴, 워터 한 입 더. 야, 저 워터, 옳지. 아유, 잘했어. 마지막 한마디 한 조각 붙어있는 그거 버리지 말고 다 넣어야 돼. 야, 끝까지 밀고 미루다가 넣었네. 아, 좋아. 잘했어. 그래도 버리지 않았구만. <laughs> 자, 이제 다음 손님 받을게요. 오, 다음 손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 분유 배달해놨습니다. 드세요. 앞에 손님이 너무 오래 드셨습니다. 그렇지. 아이, 엉덩이만 보여줄 거야? 등 돌리고 그렇게 먹겠다고? 아, 답답하네 우리 루이. 아유, 야, 흐, 너도 흘리지 마. 아유, 자매가 똑같네. 응? 맛있게 먹어, 루이야. 솜죽죽순. 유월달이 되면 왕죽죽순도 줄게. 맛있어요? 아? 아, 대나무 청소하는 소리, 대나무. 아이가 귀도 밝고 우리 판다들 청력이 아주 기가 막히게 발달했어요. 이모들이 청소해주는 소리, 대나무 들고 지나가는 소리.
대나무가 이렇게 바닥에 끌리는 소리 귀가 쫑긋쫑긋해지지. 그 소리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우리 아기 판다들이 예민해하는 소리예요. 그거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는 퇴근을 못하겠다, 야 내가. 어, 다리 꼬는 거야? 다리, 어우, 다리 꼬려고 하는 줄 알았어. 깜짝이야. 아이바오, 애기들 다 재우고 아침 먹고 있었어? 썰죽 줄기로 아침을 시작하네요, 우리 아이바오가. 우리 엄마 판다 아이바오에겐 참 배울 게 많습니다. 우리 아이바오는 그냥 제 할 일을 묵묵히 하는 것뿐인데, 그치 아이바오? 나보다 낫다는 생각도 많이 들어, 우리 아이바오. 많이 먹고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해보자. 알았지? <laughs> 러바오, 그거 뭐야? 도깨비방망이야? 야구방망이야 뭐야? 소금죽 죽순이 아주 건강하구만. 그거 먹고 우리 러바오도 아주 건강해지겠어. 어? 아이 기분 좋아. 귀가 그냥 뒤통수까지 넘어가겠네, 귀가. 어? 무아지경에 빠져있어. 아유, 더 빠지겠네. 아, 아이바오 혼자 왔어. 애기들 데리고 와야 되는데. 한번 불러보자, 꼬맹이들. 음, 후이가 먼저 왔구나. 루이 안 데리고 왔어? 루이가 여유가 많네 오늘. 아, 아침에는 항상 여유가 많지 우리 루이. 얼른와 루이야, 밖에 나가자. 날씨가 아주 화창하다. 아이고 아이바오 한번 불러줘. 루이야, 그거 왜 올라가냐 또. 아유, 딴 데 또 정신 팔렸네. 잘 오다가. 거기 아니요, 여기요. 후이야, 얼른 데려와 루이 좀. 아이, <laughs> 아이, 아이. 거기서 콧구멍 치워라. 아야, 콧구멍. 루이 찍어야 되는데 거기다가 그냥 콧김을 다 묻혀놓으면 어떡하냐. 이 콧구멍아. 아하이. 아, 루이가 절로 가졌냐. 루이는 오늘 안 나갈 것 같다 인지. 아, 그거 알려주려고 그랬구나 후이야. 아, 루이는 안 나가요 오늘. 안 나갈 거야. 우리나 빨리 내보내줘. 그런 거였구나. 아, 알았어 후이야. 이제 알아들었어. 나가자 우리끼리 그럼. 와, 아이바오, 러바오한테도 그렇게 크고 야구방망이 같은 죽순 줬거든. 근데 사실 네가 애기들 육아하느라고 좀 더 힘들잖아, 그지? 그래서 오백 그램 더 <laughs> 무거운 거 준 거야. 더 큰 거 준 거야. 그거 먹고 기운내 오늘. 그래서 우리 쌍둥이들 잘 돌봐줘. 덤벼도 잘, 잘 가르쳐주고. 지면 안 돼.
우리 루이는 오늘도 나가기 싫은가 보다. 아침에 루이를 위해서 아, 이렇게 큰 만개한 클로버 꽃으로 죽순에 꽂아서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내려와 루이야, 너 줄게. 널 위해 준비했어. 일로와. 너무 예쁘지 않아? 여기다 꽂아줄게. 일로와. 얼른. 여기다 꽂아줘야 되나? 우리 루이가 관심을 갖고 내려오려면 여기에 꽂아줘야겠네. 예쁜 꽃다발이 널 유혹하는데도 안 내려오겠다고. 어? 어? 아, 내려오나 보다. 아이, 고마워, 고마워. 좋았어, 좋았어. 제가 가지고 온 선물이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위에서 확인을 하고 이제 엉덩이를 내리고 있어요. 어? 누가 꽃인지 모르겠네. 니들이 잘 기억해야 되는 꽃이야. 이제 방사장에, 야외방사장에 막 피어나거든? 야, 이 <laughs> 막 피어나거든? 앞으로 너희들이 살 곳에 계속 있을 거야. 그걸 기억해야 돼. 알았지? 아이, 이뻐라, 이뻐라. 완전 이쁘네, 우리 루이. 아이, 꽃다발, 꽃다발. 선물 받았자요. 평바오 고마워요. 완전 좋아. 앙, 악. 꽃보다는 죽순. 꽃보다 죽순이야. 좋았어, 좋았어. 맛있게 먹어. 아이고, 후이도 줘볼게. 아이, 이거 선물인데. 선물인데. <laughs> 이거 선물인데요. 싫어요? <laughs> 어쨌든 기억에 남겠죠? 그죠? 기억에 꼭 남겨주세요. 이 꽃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다 놔야지. 우리 후이에게도 맛있는 죽순 토끼풀 꽃 꽃다발. 예쁘죠? 그거 잘 기억해야 돼. 내가 너, 너네들에게 미래를 선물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역시 루이랑 반응이 완전 다르네. 조심성이 조금 달라요. 마구 마구 마구. 루이는 꽃을 톡 빼고서는 죽순을 막 맛있게 먹었는데, 우리 후이는 꽃다발인 채로 그냥 꽃이 만개지든 말든 아, 입에 막 죽순 넣기 바쁘네요. 어우, 뽑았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laughs> 아, 그거 풀은, 풀은, 풀은해요. 풀을 먹어, 니가. 풀을 먹어. 풀 먹어. 풀은 별로 맛있는 게 아니야. 풀은 죽순, 아, 죽순향이 묻어 있어서 그렇구나, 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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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워터에다가 너 죽순을, 즙을 묻혀주면은 먹겠다. 요 반응 보니까. 어, 좋은데? 뭔가 나에게 신호를 준 것 같아, 니가. 해답을 준 것 같아. 그거에 죽순즙을 묻혀주세요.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 나에게. 알았어. 이따가 한번 해볼게. 또 이렇게 우리 아이바오, 루이바오, 후이바오, 야외방사장에 토끼풀 꽃이 피기 시작했네요. 많이 폈네요, 벌써. 와우. 어우, 우리 나비가 앉아있네. 음, 대박인데? 그거를 또 잘 기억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루이바오, 후이바오가 오랫동안 저 먼 미래에 만나야 되는 풀들인데, 꽃들인데 미래를 또 재미있게 선물해줘야 되겠네. 야, 너 자꾸 찍게 되잖아. 라비바오, 식사 시간이구나. 알았어, 방해하지 않을게. 우리 후이바오를 위해서 죽순과 그거를 경단을 만들어 봤습니다. 반죽을 해서 먹었으면 좋겠네요. 자, 먹어. 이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안 먹어? 오오오오, 침이 막 생기지? 침이 고여? 아, 이거 아니야. 야, 참 입맛 까다로우신 분이네. 죽순향이잖아, 죽순. 아니야, 싫어 싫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우리 아이바오에게도 아이방 사장의 토끼풀꽃 꽃다발을 선물로 줬습니다. 아이고, 아우, 터프한 우리 아여사님. 꽃구경, <laughs> 꽃구경할 틈새 없네요. 우리 아이바오야 뭐 워낙 많은 후각적, 청각적, 촉각적, 시각적 어? 이런 enrichment를 풍부하게 경험을 해서 이 정도야 뭐. 오른쪽에 꽃다발 한번 들어주세요. 아이고, 나무 위에 딸내미 루이바오 내려오려고 하네. 꽃다발. 아이, 꽃다발 떨어졌네. 아, 요렇게 찍으면 되네. 요렇게 찍으면은 같이 나오네. 이거네, 이거네. 그지, 아이바오. 이거다, 이거. 그지? 좋았어. 요렇게 찍으면 되는 거야. 예뻐요, 예뻐요. 우리 러바오에게도 토끼풀 꽃다발. 대나무를 한창 먹었고요. 이제 목을 축이러 갔는데 제가 죽순 꽃다발 넣어준 걸 아니까 다시 올라올 겁니다. 러바오, 러바오, 죽순 맛있게 먹자. 널 위해 준비했어. 먹어봐, 먹어봐. 맛있게 먹어봐. 아유, 예쁘다. 아유, 멋지다. 아유, 꽃보다 러바오. 남자는 꽃다발이지. 멋져, 멋져. 아이구야. 아이, <laughs> 터프하다. <laughs> 아그작 하고서는 그냥 툭 던져버리는 너의 터프함. 매력 있구나, 정말. 오늘 아주 우리 러바오 아주 순조롭고 평화로운 편안한 하루였어. 그치? 네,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기쁜 하루였어요. 아유, 이렇게 보니까 또 너무 애기애기하네, 우리 러바오. 어렸을 때 여기 왔던 모습이 계속 남아있어서 그런가 나는 계속 내가 애기 같아. 딸을 셋이나 낳, 낳은 아, 아버지인데. 다 먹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자. 음.